음, 코스모스가 피었네. 하얀, 분홍, 빨간. 아, 저쪽은 또 산책도 하고. 음. 야, 다 토요일 일곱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음, 강아지. 야, 코스모스가 이제 계절은 여름이고.
노란 꽃은 오래 피네.
음,
그러면 우리 동네 사람 아무도 없네.
음?
우리 동네 사람 어.
없지.
인사하지매도 한다 하더니 그렇다고.
그, 그 벌써 그만뒀을걸.
어.
나이 많다. 엄마 이래가 내가 한번 찍어봐라. 이래가. 내 보이나?
우, 위에 찍으면 되나?
어, 그냥 들고 있어봐라. 들, 어, 그거 들고 있어봐라. 보이나? 내 보이게 해봐라.
어, 니, 니 보인다.
보이나? 얼굴이 보이나?
이제 손 흔드는 거
얼굴이 보여야지. 올려봐라, 올려봐라.
얼굴 비인다.
얼굴 보이나?
응, 비인다. 손 흔드는 거 비인다.
얼굴 다 나오나?
어, 다, 다 나온다, 다. 예, 다 나온다. 다, 다 나온다.
다 나오나, 엄마?
어.
이야, 요거 참 예쁘네. 희한하게 생겼다, 이거.
이, 이거는 오래
예쁘지?
어, 이쁘네.
조심해라. 이야, 희한하게 생겼네. 사루비아 종류 아니겠나, 그래도.
이, 이 우리나라 꽃이 아니다.
저까지 있다.
외국에서 왔네. 우리나라 꽃이 이런 게 있나?
외국 꽃이겠지, 뭐.
저 사람들.
야, 희한하다. 꼭, 야, 바다, 바다 속에, 바다 속에 해초같이 생겼네. 음, 예쁘라. 화원입니다. 화원, 꽃화, 동산화, 동산원, 꽃동산, 꽃동산. 화원 자체가 꽃동산이에요. 아.